자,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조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아침 기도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여 음부에 내리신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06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64장입니다. 406장, 그 통일 찬송가는 464장. 고난 내 영혼은 편히 쉴 것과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36장 16절에서 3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16절부터입니다. 16절부터 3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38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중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음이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이 그 행위를 심판하여 바쁘게 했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르쳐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함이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곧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것을 마음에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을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개의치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삐삐게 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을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곳이 건축되게 할 것이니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그 땅이 황폐하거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이 성벽과 진이 있다 하리라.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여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 이같이 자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말할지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 드릴 때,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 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러한즉 그들이 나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이 아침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겔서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하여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거룩한 이름입니다. 거룩한 이름. 여러분 이 찬양을 아시죠? 거룩한 땅에 우리 여기 서 있네. 거룩한 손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찬양을 저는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그 마음의 심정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그랬습니다. 거기는 거룩한 땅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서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을 위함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럼 뭘까요? 하나님 그분 자체의 거룩함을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의 거룩함에 합당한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거룩하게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거룩하고 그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에스겔서를 통하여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한 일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은 꼭 이루어진다라는 구별됨, 그 거룩함, 그것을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구구절절 우리의 삶의 어려운 문제를 그냥 다 토해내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아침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부르오니 하나님, 나의 이 부르짖음을 통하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초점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의 권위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다 여호와의 이름을 떠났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17절을 볼까요? 36장 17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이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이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피가 몸속에 있으면 생명이지만 몸 밖으로 나오면 죽음이라고 여겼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몸 안에 있는 피가 밖으로 나가 있는 상황은 부정하다고 여겼던 거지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생명이신 하나님의 거룩함에 있지 않고 밖으로 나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지금 오늘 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거룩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이 어떻게 회복될까요? 오늘 24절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 삶에 어떻게 회복될까요? 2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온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나온 나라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을 회복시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구별시킨다고 하였습니다. 누구를 통하여? 자, 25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거룩이 회복될 때 우리에게 나오는 증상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물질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자녀의 문제로 너무 힘듭니다. 심지어 자녀가 나의 우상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차가 자기 우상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잊혀지지도 않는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다음에 갖고 있었던 레코드판을 다 버린 거예요.
다 버렸습니다. 저 증인이 저기 앉아 계십니다. 그걸 저 길 밖에 있는 쓰레기통에 가지고 하나씩 다 이름을 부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다 샤프로 다 써가지고 버렸어요. 한참 지나서 내가 정말 그때 그랬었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가 의지하던 가장 중요한 것들이 차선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 가운데 오면 하나님만 기억해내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회복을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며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동역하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서 26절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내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곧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여기서는 좀 상징적인 것을 해석해 보아야 됩니다. 새 영을 주어 주신다고 그랬는데요. 육신에서 곧은 마음을 제거하고, 여기 곧은 마음이란 말을 원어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돌. 그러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돌, 율법입니다. 율법적인 신앙이 사라지고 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부드러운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또 원어의 뜻은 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 이건 무엇입니까? 말씀. 곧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죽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회복되면 우상이 다음으로 되고 그 다음에 무엇이 됩니까? 말씀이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선교회에서 이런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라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해야 돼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사모되어지고 그 말씀을 읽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들어 내 삶의 꿀송이가 될 때 우리의 삶의 회복이 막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어지길 축복합니다. 이런 영적인 회복, 우상이 그 다음이 되고 아니 우상이 꺾어지고 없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27절 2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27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규례를 지켜 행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정말 부자가 하나 천국에 가는 게 낙타 바늘귀 통과하는 것처럼 어려운 것, 율법을 상징하는 거였거든요. 그 율법의 일이 정말 너무너무나 쉽게 해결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일들이 막 쉬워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어떻게 돼요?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러면서 28절에 너희는 어떻게 해요? 내가 준 그 조상에게 준 땅에서 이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영적인 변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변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통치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고 살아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의 삶의 문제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삶의 문제가 회복되는 이런 구체적인 역사가 여러분들 삶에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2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않게 하리니. 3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에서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이라. 스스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이게 바로 회개잖아요. 그 회개가 막 일어나니 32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대로 부끄러워하고 탄탄할지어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회복되는 게 중요하지 너희가 잘 살게 되는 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우리의 잘 사는 것에 우리의 형통함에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내면의 변화, 우리의 중심의 변화가 우리의 삶의 모든 구체적인까지 변화가 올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36절 이렇게 돼 있죠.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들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것을 건축하고 황폐한 자리에 심은 것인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아멘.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제 저녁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에 이 간증이 있기를 하나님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살았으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는 간증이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우리의 삶의 우상이 꺾어지고 우리의 삶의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모든 끊어졌던 것이 형통함이 일어나고 나중에 간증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에스겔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어떤 내용인지 아십니까? 지금 에스겔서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패망을 7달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 패망이 목전에 있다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거룩함으로 우리가 기도할 겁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제 내일 모레 있을 선거에 난 정말 신실한 사람들이 뽑혔으면 좋겠어요. 그 일들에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오늘 이 영적인 회복과 삶의 회복이 있는 에스겔서에서 선포한 회복이 우리 교회 성도들의 직장과 저들의 삶과 저들의 가족 가운데 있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랬을 때 태의 문제 열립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에 경영되어지 못한 모든 것들이 경영되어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그 이름으로, 그 거룩한 이름으로 오늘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회복을 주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우상이 꺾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오 하나님 육체의 변화가, 육신의 삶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당신의 거룩하신 삶, 곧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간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 삶으로 넘쳐나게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믿음 있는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나 여호와가 말했으니 이루리라 선포하는 간증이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믿음의 간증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